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천지도운 천궁사 천수관음 설령제자입니다.
요즘에 지옥에서 사라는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요.
네.
그 드라마에서 악마한테 유황가루를 뿌리더라고요.
어, 예.
그게 실제로 효과가 있는 거예요?
신의 세상을 기준으로만 한다면 효과는 있어요.
네.
어, 그런데 어찌됐든지 간에 인간 세상에서 살고 있잖아요.
어.
그러면 인간의 육신체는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인간 영혼의 기운이 하나도 없이 그냥 오리지널 신명의 기운으로만 딱 들어차 있는 상황이라면, 그리고 지옥불이에서의 기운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이 그렇게 유황이 뿌려지면 효과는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에서도 그 지옥대감 뿌리에 강하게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효과는 있어요. 근데 인간이 접목돼 있잖아요. 그러면 효과는 조금 미비하다고는 해요. 뭐 살짝의 뭐 혀가 마비가 된다거나 뭐, 뭐 손끝에가 마비가 된다거나. 근데 유황이라는 것 자체가 독성 성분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쓰이면 독이고 어떻게 쓰이면 약성인 것처럼 이게 기운에 따라서는 분명히 차이는 있다고 해요.
아, 그럼 효과가 약간 다음 부위가 마비가 되는 그런 효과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백 퍼센트 신의 세상에서는 지옥불에 대한 기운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 줄력에서는 효과가 있다고는 해요.
네. 네. 그 인간 세상에 내려온 악마는요?
그러니까 인간 기운이랑 접목이 되잖아요.
네.
크로스가 돼 있으면 인간 기운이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그 힘이 발현이 안 되는 거지.
약간 효과가 미비해질 수 있다.
음, 그러니까 효과는 반감이 되는 거죠.
그럼 신의 세계에서는 그 효과가 <laughs>
백 퍼센트 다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도 없는 건 아니에요.
아, 아.
무조건이라고 얘기할 수도 없다 하지만 백 퍼센트 힘을 다 발현시킬 수 있는 가능성은 높아진다고는 해요. 근데 여기서 지금 드라마에서는 그러면 뭐 어떤 식으로 되는데요? 이렇게 유황가루를 뿌리면?
인간 몸에 들어간 악마한테 유황가루를 뿌렸더니 그 유황가루를 맞은 손이 일정 시간 동안 아, 못 움직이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인간, 인간이랑 접목이 돼 있는 상황이니까 그렇게 되, 표현이 된 거네. 가능하다고 하세요. 근데 조금 더 이제 어찌됐든 근데 그거는 쉽게 말해 가상인 거잖아요. 하나의 설정이 들어있는 거니까 실질적으로 인간 세상에서 일어나는 그 정도보다는 수위는 더 업이 되어져 있다고는 하세요, 어르신 전에서.
네.
근데 음, 불가능한 건 아니다. 가능하다. 이게 어찌됐든 뿌리가 지옥뿌리에서 태어난 대신대감 줄력의 악신이어야 된다라는 포커스는 있어요. 뭐 아무데나 다 되는 거가 아니라 그 포커스 거기 안에서. 네.
네, 선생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단군!